자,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려면 AC 길이 X를 알아야 되죠. 그래서 이것도 코사인 법칙이네. 13의 제곱 169가 될 거고, 얘는 8의 제곱 64, 64, 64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8 곱하기 x 곱하기 코사인 120도는 마이너스 코사인 60도와 똑같고요. 자, 169는 64 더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8 곱하기 x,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로 바뀌네. 60도는 2분의 1, 약분해서 8. 그럼 따라서 x의 제곱 더하기 8의 x, 그 다음에 플러스 64 빼기 169가 0 되는 거지, 그치? 그럼 169 그 다음에 얘는 64 해주면 얘는 5가 될 거고 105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x제곱 더하기 8의 x, 그 다음에 빼기 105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42, 5 하면은 2, 21, 5 곱하기 21, 걔는 3, 7, 21, 그럼 3, 5, 15, 그 다음에 빼기 곱하기 7 이렇게 되는 거죠. 7, 5, 35 되네. 그럼 여기는 결국 x, x 여기가 15 곱하고 7 되는 거죠. 여기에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좀 될 것 같아요. 그럼 따라서 x의 값은 얼마 마이너스 15가 되거나 또는 x의 값이 7 되는데 변의 길이는 음수될 수 없으니까 이건 안 되겠고요. 자, 그러면 요 변의 길이가 얼마 7이란 구했으니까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7 곱하기 사인 120도는 사인 60도와 똑같은 거죠. 이렇게 그럼 얘는 결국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7 곱하기 2분의 루트 3이 되기 때문에 4, 2, 8. 그럼 따라서 14 루트 3이란 정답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자, 12번의 문제는 공식이죠. 2분의 1 곱하기 10 곱하기 12 곱하기 얘는 사인 얼마 135도. 사인 135도는 2분의 1 곱하기 10 곱하기 12 곱하기 사인 45도와 똑같은 거죠. 그럼 얘는 결국 2분의 1 곱하기 10 곱하기 12 곱하기 이거 2분의 루트 2가 될 거고, 약분 약분 4, 3, 12. 그러면은 따라서 30 얼마 루트 2라고 쉽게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냥 공식 집어넣으면 되는 문제예요. 자, 12번에 보면 sin A는 2R분의 A가 되고 대 얘는 2R분의 B가 될 거고 얘는 2R분의 C가 되는 거죠. 이건 약분되는 거니까 얘는 A 대 B 대 C를 의미하는 거야. 그럼 A 대 B 대 C가 얼마랬냐면 얘는 3 대 5 대 7 했으니까 A는 뭐의 3배, 3배. 그럼 A는 여기 3, 뭐의 배? 3K, B는 얼마? 5의 K배, 그 다음에 C는 얼마? 7K가 되는 거지. 자, 그때 얘는 가장 큰 내각의 크기를 구했으니까 얘는 코사인 법칙 써야 되죠. 그럼 7K 제곱이니까 7, 7에 49. 죄송합니다. 좀 지울게요.
자, 색깔, 이 색깔로 해볼까요? 검은색 합시다. 77에 40, 빨간색이네. 49K 제곱은 얘는 3, 3은 9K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5, 25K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곱하기 3K 곱하기 5K 곱하기 코사인 뭐가 돼? 세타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에 있는 K제곱 다 날아가니까 49가 될 거고, 34가 될 거고, 마이너스 30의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지. 그 넘겨주면은 10 얼마가 되니까 15는 마이너스 30의 코사인 세타가 될 거고, 아, 사인이 아니라 새벽이라. 결국은 얘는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죠. 그러면 따라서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2분의 1. 근데 세타는 180도까지 있으니까 이렇게 될 거고, 파이 여기가 되는 거죠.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 그러면 결국 이 점의 좌표는 이게 60도, 여기는 120도가 되는 거지. 그럼 따라서 가장 큰 각의 크기는 얼마가 되는 거야? 120도라고 적어주시면 정답이 됩니다. 자, 13번은 계산 진짜 길 것 같은데 일단 가자. A하고 D를 B하고 D 그을게요. 이렇게 그어도 상관없습니다. 뭘 잡든 상관없는데 그냥 일단은 선생님은 B하고 D를 그을게. B하고 D를 긋기 전에 우리가 원 안에 사각형이 내접하고 있으면 이 각의 크기를 세타로 두면 이 각의 크기는 합이 180도 돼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180도 빼기 세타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있으면 중3 때 배웠죠? 내 대각의 크기는 같고요. 뭐 그런 거 대충 배웠는데 그 중에서 요거 쓸 거야. 그러면 요 삼각형 ABC에서 코사인 법칙, 그 다음에서 BCD에서 코사인 법칙, 즉 BD의 제곱은 얘는 50의 제곱 2500, 그 다음에 더하기 30의 제곱 900, 마이너스 2 곱하기 50 곱하기 얘는 30 곱하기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이 똑같은 BD는 건너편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건너편으로 보시면 30의 제곱 900 더하기 20제곱 400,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곱하기 20 곱하기 30 곱하기 코사인 여기가 180도 마이너스 세타가 되는 거고, 각변환에 의해서 일단 요거 한번 더 적을까? 이거 1300 마이너스 얘는 620, 200, 그 다음에는 코사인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가 되니까 플러스가 되고 세타가 됩니다. 됐죠? 그럼 따라서 좌우변 똑같아야 될 거니까 이거는 3400, 마이너스 0 2개, 얘는 300, 30 3개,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와 이거는 1300에 얘는 더하기 1200 코사인 세타가 이렇게 있는 거지. 그럼 우리가 코사인 세타를 구하고 싶으니까 이거 넘겨주고 야 넘어갑시다. 그러면 얘는 2, 4, 2100이 될 거고 이쪽은 4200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되는 거지. 그럼 00 두 개 날라가고 그러면은 날라가죠. 이렇게. 그러면은 40 코사인 세타는 이게 42분의 얼마? 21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결국 얼마 되는 거야? 2분의 1 되고 코사인 세타는 2분의 1 된다라는 것은 이게 파이까지 쓰니까 세타는 60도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게 60도예요. 60도. 그럼 이제 이 삼각형 보면 되죠. 60도. 여기 60도가 돼서 오케이. 그러면 60도 되니까 여기다가 60도를 집어넣으면 되겠다. 근데 60도를 집어넣으면 좀 길다. 그럼 요거는 선분 BD의 제곱이 요거는 1300 곱하기 더하기 1200 곱하기 60도가 2분의 1 되는 거죠. 약분해 주시면 60. 얘는 BD의 제곱은 얘는 1900 되는 거지. 됐습니까? 그래서 BD라는 것은 결국 얼마 되냐면 이게 왜 이렇게 커? 숫자가 110 루트 19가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는 10 루트 19가 되고요. 아, 이제 거의 다 끝났네. 자, 이때 우리가 외접하는 원의 반지름의 넓이를 구했으니까 얘는 우리가 sin A분의 얼마? sin A가 약 60도, 60도분의 10 루트 19가 뭐가 되냐면 2R 되는 거죠. 그럼 sin 60도는 2분의 루트 3분의 10 루트 19가 얼마가 되고 2R 될 거고, 여기는 분모 분자 처리해 주시면 루트 3분의 20 루트 19가 얼마가 되냐면 2R 되는 겁니다. 그럼 따라서 R은 뭐가 되냐면 루트 3분의 10 루트 19가 될 거고, 그러면 넓이가 있으니까 파이 R 제곱 구하라는 거기 때문에 얘는 3분의 100 곱하기 얼마 19가 돼서 얘는 결국 파이 R 제곱은 결국 3분의 1900 파이라는 더러운 정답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정답은 3분의 1900 파이라는 정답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자, 14번 넓이를 구하랬으니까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BC 곱하기 사인 120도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2분의 1 곱하기 사인 60도니까 2분의 루트 3 곱하기 뭐가 돼? BC가 될 거고, 그럼 결국 4분의 루트 3 BC를 구하라는 거죠. 그럼 B와 C를 구하라는 게 핵심이라고 한다면 변과 마주보는 각, 뭐 외접하는 원의 길이가 없으니까 코사인 법칙 가야 되겠다. 그러면은 7, 9, 63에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야는 2, B 더하기 C, 아니 BC, 그다음 코사인 얼마 120도 되는 거죠.
자, 그럼 63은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2bc가 되고 곱하기 마이너스 하는 코사인 60도가 되는 거죠. 그냥 63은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되고 빼기 하는 뭐가 되냐면 bc가 되는 거죠. 이렇게 정리되고, 오케이. 더하기 bc가 되겠네요. 2bc. <clears throat> 그럼 넘어가면 bc는 63 마이너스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럼 우리가 b 더하기 c가 있었기 때문에 b 더하기 c가 있었기 때문에 얘는 여기 결국 b 더하기 c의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2bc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거고, bc는 63에서 빼기 bc가 3, 3, 9니까 9, 9, 81 마이너스 2bc가 되는 거지. 자, 그럼 정리해 주시면 bc는 63 마이너스 81, 그 다음에 더하기 2bc가 될 거고요. 그러면은 야 계산해 주면 81 빼기 63 해주시면, 아, 계산이 힘들다. 70, 야는 8, 야는 10, 18. 그럼 야는 결국 18 더하기 2bc가 얼마? Bc가 되는 거지. 됐죠? 마이너스. 그럼 요거는 넘어가 주시면 bc는 얼마? 18이라는 걸 구할 수 있어요. 그럼 따라서 넓이는 4 루트 3 곱하기 bc, 야는 18 집어넣으면 될 거고, 약분해주면 2분의 9 루트 얼마? 3이라는 걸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분의 9 루트 3이라는 정답을 적어주시면 되는 거죠.